네, 오늘은 백팔십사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우리 세종시 자치분권과 균형발전 실천 로드맵과 우리시 조직 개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시 자치분권 균형발전 실천 로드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방자치는 분권을 통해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또 전국이 고루 잘 사는 어, 지역 균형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전국 어디서나 국민들이 편안하고 또 고루 잘 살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세종시와 제주도를 연방제에 버금가는 고도 자치분권 실현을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이 문제를 백 대 국정과제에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세종시와 자치도를, 제주시를, 세종시와 제주시를, 제주도를 자치분권의 실천 모델로 완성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우리 시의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의 구체적인 실천 과제와 계획을 마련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는 우리 세종시가 지방정부 차원에서는 처음으로 자치분권과 균형발전에 관한 실천 방안을 마련한 것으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자치분권과 균형발전 실현의 나침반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로드맵은 시민 중심, 시민 주권을 바탕으로 주민, 학계, 시민단체 등의 다양한 의견을 그동안에 수렴했고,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종 이공이이라는 이름으로 명명을 하였습니다. 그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세공, 세종 이공이이는 세종시 출범 십 주년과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 등을 고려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추진할 오 대 분야 사십칠 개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정부의 국정과제 추진 일정에 맞춰서 추진해 나가되 일부 과제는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그리고 선도적으로 우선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다섯 개 분야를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첫 번째 분야는 아, 도시가치 완성 분야입니다. 모두 여덟 개 과제인데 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행정수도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도록 헌법에 행정수도와 자치분권을 명시하도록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행안부, 과기정통부 등 중앙부처의 추가 이전, 또 정부 신청사 건립, 국회 분원 착공, 세종행정법원 설치 등을 통해서 어, 행정수도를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어, 국립행정대학원과 국제기구 및 엔지오를 유치하고 세종서울고속도로 세종안성 구간을 조기 착공해서 어, 행정수도의 기능을 어, 뒷받침하도록 하는 한편 어, 지방자치회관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어, 세종시가 지방분권의 상징도시로 자리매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둘째 분야는 어, 시민참여 향상 분야입니다. 모두 열 개 과제인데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주민투표 대상을 확대하고 모바일 정책투표가 아, 가능하도록 제도를 마련하고 기능을 어, 보완하겠습니다. 주요 사업에 대해 정책 토론회와 설명회를 청구할 수 있도록 시민 청구권을 보장하고 어, 청소년 참여위원회, 시민권익위원회 같은 각종 운영위원회를, 위원회의 운영을 내실화하겠습니다. 또한 시민들이 질문하고 시청이 답하는 시문시답 시민소통제와 어, 사진 공유 서비스인 세종사진관을 운영하는 등 시민과의 소통 채널을 강화하겠습니다. 아, 주요 정책과 공약에 대한 시민정책 배심원제를 도입하고 시민의 자치역량 어, 향상을 돕기 위해서 자치분권대학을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함께사회 조성 분야 일곱 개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연차적으로 읍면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건립해 나갈 계획이고 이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주민자치의 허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일 인 가구를 위한 사회적 가족공동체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마을 공동체 사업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하는 방안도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민 제안에 대해 시범 테스트를 통해서 실현 가능성을 높여나가는 똑똑세종 실험실을 운영하고 각종 위원회를 시민 참여 모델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넷째, 상생발전 제고 분야입니다. 원도심의 활력을 높이기 위한 청춘조치원 사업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고 조치원 비행장과 연기 비행장을 통합 조정해서 도시 구조를 개선하고 또 신구 도심 간의 연계성을 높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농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교통, 상하수도, 도시가스 등 읍면 지역의 정주 환경을 개선해 나가고 면적을 중심으로 산업단지를 확충해서 경제적 거점으로 육성해 나가는 한편 로컬푸드 직매장을 확충해서 도농 상생 기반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권역별로 자원의 기능적 연계 발전을 위해서 광역도시계획을 재수립하고 행복청과 협력해서 인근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가 주도적으로 충청권, 또 중부권 등 인근 시도 및 전국의 혁신도시와의 연계를 강화해서 국가 균형 발전의 중심도시로서 선도적 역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치시정 강화 분야입니다. 우리 세종시의 특성을 살린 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세종시법을 개정하고 조직의 자율성 확보, 또 우리 세종형 읍면동 행정 모델 적용, 어, 교육자치와의 연계 강화 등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 또한 어, 그동안 행복도시건설청이 추진해 왔던 자치사무를 어, 우리 시에서 순조롭게 이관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그 외에도 국가사무의 추가 아, 이양에 대해서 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급증하는 세, 우리 자치시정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공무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데이터와 통계에 기반한 과학적인 행정체계를 마련하는 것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치분권 실현 모델 실현에 따른 추가적인 재정 수요에 대비해서 지방소비세율 인상과 지방소득세 확대 등 국세, 지방세의 구조 개선, 또 자치분권 음, 선도 시범 모델 성공을 위한 재정 특례, 세금 징수, 감면 등을 조례로 정하는 어, 자주재원 운영 특례 등이 마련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정부 부처가 입주하고 도농이 병존하는 특성을 고려해서 자치경찰청을, 자치경찰제를 도입하여 효율적인 치안 및 안전체계를 구축하고, 어, 화상 순찰 실시 및 어, 씨씨티비 추가 설치 등 도시통합정보센터의 기능을 어, 향상시켜서 민생 치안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과제는 어, 세종특위, 어, 세종특위라고 부릅니다만은 원래 명칭은 세종제주 자치분권 균형발전 특별위원회의 세종분과위원회입니다. 어, 저희 세종특위라고 부르겠습니다. 세종특위와 이번에 새로 설치하는 어, 자치분권단을 중심으로 꼼꼼하게 계획을 수립하고 또 시민들의 의견도 계속 수렴해서 완성도를 높여나가겠습니다. 우리 시가 자치분권과 어, 균형발전의 대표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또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어, 다음은 우리 시 조직 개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시는 일자리 창출 지원과 시민 안전 강화를 위해서 이십육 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우리 시청 조직을 확대 개편할 계획입니다. 조직 개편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에 발맞춰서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고 시민 안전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일자리 정책의 추-, 현장 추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자리 정책과를 신설하고 일자리 기획, 일자리 지원, 노사 직업훈련 등 삼 개 담당, 아, 십일 명을 배치하여 관련 업무를 총괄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급증하는 소방 현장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소방 인력 오십육 명을 보강하였습니다. 싱크홀과 지진 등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안전정책과의 지하 안전관리 담당을 신설했고, 또 과중한 업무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부 부서를 나누고 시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행정동을 개청하고, 어, 이동 민원실 설치도 추진해 나가도록 했습니다. 어, 가장, 어, 업무량이 많아서, 어, 고생이 심했던 문화 및 관광 관련 행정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어, 문화체육관광과를, 어, 문화체육과와, 어, 관광문화재과로 나누었습니다. 학교 교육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과 평생교육 및 도서관 관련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교육지원과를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생활권 입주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금년 칠월에 대평동과 소담동을 개청할 계획이고, 또 동개청에 앞서서, 어, 대평동에 대해서는 삼월부터 이동 민원실을 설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로 정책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도록, 어, 자치분권단과, 아, 오 개 광고물 담당을 신설하였습니다. 아, 자, 자치분권 업무를 전담하는 자치분권단을 티에프 형태로 해서 정책기획관실에 설치하고, 행복도시법 개정으로, 어, 행복도시 건설청으로부터 이관된 오 개 광고물 업무를 수행하도록 건축과의 오 개 광고물 담당을 신설하였습니다. 아, 조직 신설에 따른 공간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인근 세종우체국 사무실을 임차해서 우리 본청에 있는 경제산업국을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조직 개편과 육아휴직 등을 고려해서 올해 소방, 사회복지, 사서 등 모두 이백십육 명의 공무원을 충원할 계획입니다.